간단하게요. 저기 그 댄서 분들 그 나오신 분들 자기 춤의 특징이나 어떤 그 감상 포인트, 그러니까 항상 그 몸으로 하시는데 말로 이렇게 짤막하게 내 춤은 이런 것이다 한마디씩 좀 표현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뭐 본인 장르와 춤의 특징 정도 간략하게 이제 말씀 하고 넘어 뭐 저쪽 안남근 씨부터 한번 할까요? 예.
아, 안녕하세요. 블루아이 안남근입니다. 여기. 일단 제 춤에는 진실성이 담겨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일단 제가 몸에 탄력이 좋아서 움직임들이 약간 탄력적인 움직임들이 많이 가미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현대무용수 안남근 씨였고요.
네, 안녕하세요. 블루아이의 박인수입니다. 네, 일단 저는 이제 비보이로서 이제 할 수 있는 동작들을 이제 그냥 비보이들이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저밖에 할 수 없는 기술들을 또 많이 연습하고 있고, 또 그 기술을 위해, 그 기술을 이제 블루팀을 위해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일단은 또 젊음과 패기가 <laughs> 있고 또 화려한 테크닉이 위주로 되지만, 네, 또 옆에서 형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잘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블루아이의 한선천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선 남자이지만 여자 못지않은 유연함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부드러운 라인을 보여주면서도 남성적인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작품마다의 그런 캐릭터에 맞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연기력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루아이의 김설진입니다. 저는 현대무용으로 이제 나와 있는데요. 사실 현대무용이 많이들 현대무용이 뭐야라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이 고민해서 현대무용이라는 거에 대해서 정의를 굳이 내리자면 현 시대에 행해지는 자유로운 춤이 현대무용이거든요. 그래서 제 춤은 정말 자유로운 춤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저희 이제 얼굴 잘생기신 세 분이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 믿고 저는 동료들 믿고 같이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레드윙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윙즈의 최수진입니다. 저도 현대무용으로 나와 있는데요. 어떤 저의 기본적인 테크닉 베이스가 발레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클래식이 가지고 있는 테크닉적인 면과 그리고 또 블루에서는 볼 수 없는 저희 레드윙즈의 여성들의 어떤 우아함과 강인함, 네, <laughs> 그런 면을 저희가 담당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레드윙즈의 하휘동입니다. 저는 <laughs> 네, 댄싱9에서 저만큼 다양한 경험을 해본 댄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댄싱9에 최적화된 <laughs> 댄서로 만들어지지 않았나, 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두려운 건 없고요. 그냥 네, 시간이 흘러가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루다 씨.
네, 안녕하세요. 레드윙즈의 이루다입니다. 저는 발레를 전공했지만 좀 더 다양한 장르들의 춤을 접목해서 여자 댄서이지만 조금 더 파워풀하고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일단은 댄싱9 1, 2 블루 레드 멤버 통틀어서 제가 제일 크고요. 근데 그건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 보는 장르이기 때문에, 저희가 신체로 만들어낸 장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크면 더 눈에 잘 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크게 장점으로 오고 있고요. 그리고 <laughs> 저는 저와 함께하는 모든 멤버를 빛나게 해줄 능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